안녕하세요. SKTV 전지적 일본 시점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일본에서 사랑의 불시착의 초대박 인기를 계기로 제3의 한류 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도 이미 진부한 뉴스가 되었을 정도입니다. 사랑의 불시착에 살짝 가려져 있는 느낌입니다만 박서준 주연의 이태원 클라스도 이에 못지않는 인기를 끌고 있으며 지금 일본에서 한류 드라마의 붐을 이끄는 쌍두마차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유명 주간지 슈칸 아사히에서 6월에 사랑의 불시착의 남자 주인공인 현빈을 표지 모델로 내세운 데 이어 7월 24일 호에는 이태원 클라쓰의 남자 주인공 박서준을 표지 모델로 기용하며 한류 드라마 관련하여 또 다른 이벤트성 특집 기사를 12면에 걸쳐서 소개를 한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일본 매체 리얼사운드의 기사 및 일본 반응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빈을 넘어 최강 1위는 슈칸 아사히에서 앙케이트 인기조사, 한류 섹시 화보집 and 특집으로 총 12면 게재. 이태원 클라쓰의 주연 박서준이 표지를 장식한 슈칸 아사히 7월 24일 호가 7월 14일에 아사히 출판에서 발매되었다. 코로나에 의한 칩거 생활로 인하여 대선풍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 한류 드라마이다. 본지가 좋아하는 주연 배우, 조연, 작품 등에 관하여 앙케이트 조사를 하였는데 5149편나 되는 열렬한 응답이 나왔다. 제1탄은 주연 배우편을 발표한다. 베스트 10에는 사랑의 불시착에서 제3차 한류 붐을 일으킨 현빈, 이태원 클라스에서의 연기로 일본에서도 인기 급상승 중인 박서준이 상위에 랭크인된 것은 물론 2009년에 미나미시네요에서 대박을 치고 이번 5월에 병역 의무를 마친 지 얼마 안되는 장근석, 2003년에서 2004년 천국의 계단에서 큰 인기를 얻은 눈물의 귀공자 권상우 등 베테랑들도 뿌리 깊은 인기를 보였다. 1위를 획득한 주연 배우는 슈칸 아사히 본지에서 확인하기 바란다. 그 외에도 한국의 골든글러브상이라고도 불리우는 백상예술대상의 수상식에 참석한 톱클래스 남자 배우와 여자 배우들의 화려한 무대를 포착한 컬러 사진집과 사랑의 불시착에서 귀때기를 연기하여 히트한 김영민, 그리고 일본 영화 신문기자에서 주연을 한 연기파 여배우 심은경과의 단독 인터뷰 등 한꺼번에 12페이지에 달하는 한류 대특집을 게재한다.
박서준을 알게 된 것은 킬미 힐미에서였습니다. 조연이었습니다만 상쾌한 느낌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화랑, 그녀는 예뻤다, 썸 마이웨이와 계속해서 그가 주인공인 드라마, 청년 경찰과 같은 영화도 포함 이태원 클라스까지 거의 모든 작품을 섭렵했기 때문에 그가 이 정도 화제의 인물이 된 것은 내일처럼 기쁩니다. 한류에 푹 빠진 것은 아니지만 몇 년인가 전부터 박서준 씨를 좋아했다. 일본의 배우들에게는 좀처럼 없는 타입이라고 생각했다. 누군가에게 비유될 수가 없다. 나도 은퇴하고 나서 여유 시간을 주체하지 못했는데 시대극을 보고 나서 빠져버렸습니다. 역시 한류 드라마라고 한다면 시대극입니다만 최근에는 없는 것 같아요. 대장금과 비슷한 것은 거의 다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16회로 끝난다고 합니다만 사랑의 불시착은 나 같은 할아버지가 봐도 눈물이 나옵니다. 부부의 세계도 정말로 재미있다고 생각합니다. 꼭 봐보세요. 박서준 역시 킬미 힐미에서 보고 좋아졌습니다. 나도 그때부터 보기 시작했나 보네요. 한국의 버라이어티 쇼도 재미있어서 윤식당에서의 완벽한 알바 역할 대단했다. 크크. 지금 가장 추천하고 싶은 사람은 이 사람. 기생충에서도 잠깐 나왔다가 사라지고 더 이상 나오지 않은 것도 임팩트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크크. 어쨌든 멋있는 이 사람에게 한 표. 화랑도 좋았다. 화면 속에 잘생긴 사람만 있어서 어디를 보면 좋을지 모를 정도로 눈이 호강을 한다. 크크. 이번 태태의 삽입곡도 아름다운 노래고 스토리는 물론 그 이상 즐길 수 있다. 기생충 초반에 최우식의 친구 역으로 나왔지요. 마녀의 연애, 그녀는 예뻤다도 추천입니다. 한국의 젊은 배우는 기초가 잡혀 있어서 연기를 잘한다. 이태원 클라쓰의 OST 발매 일정이 너무 늦다. 지금 당장 가지고 싶은데. 사랑의 불시착의 상실감 증후군이 안정이 되면 이태원 클라쓰를 볼 예정입니다. 화랑의 주인공으로 박서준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잘생긴 사람만 모인 추천 드라마입니다. 그는 틀림없이 한국의 보배라고 생각한다. 내 생활도 바르게 살고 있다고 믿겨진다. 어떤 배역이라도 그 연기에 빠져버립니다. 이 사람의 드라마는 실패다라고 생각한 적이 없네요. 톱10에 이민호가 들어가 있지 않다니 믿을 수 없다.
뭐지? 순위가 나오지 않았잖아. 뭐야, 이 투표는. 앙케이트 존재 자체, 누가 알고 있는 걸까?
이상 일본 반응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일본의 한류 팬들은 보통의 한국인들보다도 한국 드라마를 더 좋아하고 또 배우들에 대한 정보도 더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대단한 팬심입니다. 일본 국내의 비판적 시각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빈에 이어 박서준까지 연이어 표지 모델로 기용한 슈칸 아사히의 적극적인 한국 드라마의 소개 행보를 보면 일본 내부의 정치 지형이 바뀌고 있다는 느낌도 듭니다. 그런데 8월에는 어떤 드라마의 주인공이 또 슈칸 아사히의 표지 모델이 될지 궁금증도 생깁니다. 7월 들어 일본 KNTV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얼마 전에 종영된 새로운 한류 드라마 부부의 세계를 7월 10일부터 서비스하기 시작하였는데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는 기사가 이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이번 주 넷플릭스 재팬 톱10에는 사랑의 불시착, 이태원 클라쓰 외에도 사이코지만 괜찮아, 그리고 쌍갑포차 등 총 4편의 한국 드라마가 랭크인되며 한국 드라마 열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버엔딩 한류 드라마 열풍은 계속됩니다. 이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